어, 가격이 올랐어요. 귀여운 다음. 안녕하세요, 촵촵MAN입니다. 아, 아, 수술은 잘 끝났고요. 퇴원을 해서 오늘도 역시나 맛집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수술 잘 되길 기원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해요. 오늘은 쿠우쿠우의 대항마 다이닝원이 생겼다고 하길래 한번 가보겠어요. 가보시죠. 어떤 걸로 먹을까? 음, 오늘은 이거다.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 첫 번째로 고른 음식. 아우, 스프. 처음은 역시 스프를 먹어줘야죠. 많이 먹기 위해서. 네, 어, 그러면 괜찮은데요? 배를 갈라보시죠. 이거 비싼 뷔페에서 먹던 건데 여기서 먹을 줄이야. 고생한 나 자신에게 주는 선물. 한가 스프가 어우러져서 아주 좋네요. 좋습니다. 오, 훈제 접시, 도가니탕, 치킨, 바베큐 퐁디, 훈제, 새우튀김. 그 다음에 아, 맛있겠다. 저의 간절히 도가니. 맛은 평범. 고기를 먹어야겠죠. 갈비. 음, 뷔페인점을 가면 괜찮아요. 다음 오리 훈제. 음, 다음은 수육. 다음 탕타이상. 음, 이건 바베큐 퐁디. 어, 뷔페 되게 맛있게 잘하네요. 괜찮습니다. 퐁디. 새우튀김 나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안 좋네요. 맛있었습니다. 정정. 게다리 튀김입니다. 게다리 튀김 맛있어요. 그, 그래서 없을 수가 없는 닭다리. 닭다리는 언제나 옳다. 아, 다음은 스시 뷔페인 만큼 스시죠. 참치, 소라군함, 낙지군함, 그 다음에 장어, 초밥, 소고기 초밥, 매운 소고기 초밥, 익힌 소고기 초밥, 참치 초밥, 생치, 한치, 그 다음에 문어. 손가락이 불편하네요. 불편하네요. 문어? 음, 재밌네요, 문어. 맛있어요. 음, 낙지의 익힘도 딱 적당하고, 음, 좋습니다. 다음은 쉽지 않은 육회를. 비린맛도 하나 더 가져요. 다음은 소라구남. 맞습니다. 제가 원래 쿠우쿠우 하면은 음, 낙지로, 음, 낙지군함밖에 안 먹었는데, 어, 소라군함. 음, 새로운 곳에 눈 떴네요. 괜찮네요. 소고기 초밥. 맛있게 먹다가 급하게 옮겨온 코카콜라. 짠. 참돔 회 맛은 한, 그니까 뭐다, 못하는 집은 해동을 잘 못하는데 여기는 해동 정도 완벽하네요. 딱 좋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타임. 어, 여기 정말 좋았어요. <laughs> 일단은 끝에 보시면은 피자랑 초콜릿 퐁듀 살 수 있는 곳이고요.
소화도 시키고 한 바퀴 돌아보니까
그 다음에 따뜻한 음식 코너죠.
핫 코너.
그리고 이제 튀김류, 네, 구이류, 한식 종류고요. 이 컵스프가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네, 네, 맛있어요. 그리고 튀김류, 그 다음에 스시, 차가운 콜드 애들입니다. 아, 가성비 정말 겁나 잘하는 생겼어요. 사장은 참치. 해동 정도 완벽해요. 김이랑 어, 무순이 없는 게 아쉽네요. 어, 같이 싸먹어야 맛있는데. <laughs> 김이랑 무순만 있으면 완벽했을 건데 아쉽네요. 근데 참치 상태 좋습니다. 해동 좋고요. 문어 숙회. 세 번째는 바지락 술찜, 크림새우 피자, 팔보채, 떡갈비, 새우튀김 맛은 음, 오징어튀김 신기하네. 오징어를 익혀서 튀겼어. 오징어가 되게 부드럽네. 냄새와 맛은 나머지는 추웠어. 첫 번째 픽은 먹었던 애들 중에 괜찮은 애들 위주로 가져왔어요. 닭다리 오징어 좋죠. 대게 다리 튀김 우럭. 소세지는 안 먹어봐서 가져왔고, 네, good. 상태는 괜찮은데 해동이 조금 꽝이네요. 좀 더 해동했으면 맛있었을 텐데. 소세지를 안 먹어볼 수 없었어요. 탱글탱글하니. 육즙이 살아있는 맛있는 소세지네요. 그 애들의 다 설명은 생략할게요. 다 아까 먹어봐서. 초밥 부분에서 마음에 들던 애들입니다. 소라구남, 낙지구남, 참치회, 참돔회, 그 다음에 아까 아쉬워했던 김이랑 무슨 을 넘어가는 디저트 타임. 음, 찹찹맨 특제 디저트, 눈꽃빙수 뭐 다 때려 먹었다고 합니다. 짬뽕. 만족하셨습니다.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마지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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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까지 먹어줘야죠. 아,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어요. 잘 먹었습니다. 아, 다이닝 원. 아, 쿠쿠에 대적할 수 있을까 살짝 걱정을 했지만 어, 이 정도면 쿠쿠보다 더 좋은데요. 네, 가격은 더 비싸다는 것도 함정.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지금 현재. 아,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정도 뷔페라 뭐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끝! 다음 맛집에서 또 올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